네, 여러분 90쪽 가볼게요. 90쪽에 4번을 보시면 다음 활동을 해보면서 이중모음 의의 올바른 발음을 알아보자 라고 되어 있네요. 근데 이제 보면서 도대체 이중모음이 뭐냐? 안 알려준 다음에 그냥 발음하래. 근데 이중모음이라는 거는 발음하는 중간에 이제 단모음과 이중모음으로 모든 모음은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음운 체계에서 따로 공부를 하게 되고 고등학교 때 이제 본격적으로 공부를 하실 텐데 그래도 어느 정도는 알고 이해를 하셔야지 또 직성이 풀리잖아, 우리가. 그래서 이중모음이라는 거는 발음을 할 때 입술 모양과 혀의 위치가 변화되면서 나는 모음을 이중모음이라고 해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 어, 오, 우 이런 애들은 그냥 쭉 처음 우리가 취했던 입술, 혀의 모양, 위치가 그대로 유지가 돼요. 이런 애들은 그냥 단모음이야, 단모음. 근데 의, 야, 예, 이에, 요, 유 요런 애들은 너희들이 발음하면서도 느끼실 거예요. 중간에 입술 모양, 혀 위치가 변화한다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왼쪽에 말풍선에 보시면 이중 모음에 무엇이 있는지 나와 있어요. 얘네들은 이제 보시면 어떻게 입술 모양과 혀 위치가 변화하는가. 자, 입술 모양, 혀의 위치가 변화하지 않는 것이 단모음, 변화가 있는 것이 이중 모음이다. 이중 모음을 보시면 먼저 이에서부터 다른 자음의 모양으로 변하는 그런, 아니, 다른 모음의 입모양, 혀의 위치로 변하는 모음들이 있어요. 바로 야, 얘는 이에서 아로 가죠. 여, 이에서 어로 가죠. 요, 유, 얘 마찬가지야. 이, 오, 유, 이, 유 이렇게 가는 거죠. 야여, 요, 유, 예, 얘는 이에서 에로, 예, 아이고, 이에서 에로 이렇게 이에서 이 모음에서 출발하는 그런 모음, 이중 모음들이 있고요. 또 오에서 출발하는 이중 모음들이 있어요. 오에서 또는 우에서 출발하는 오우개 이중 모음이 있습니다. 이거는 와, 보면 이제 형태를 보면 아시겠죠? 오에서 아로, 오어, 우에서 어로, 그리고 외, 오에서 에로, 우에, 우에서 에로 이렇게 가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으에서 시작하는 이중모음 의가 있죠. 의. 으에서 이로 의, 의. 그래서 이렇게 크게 출발하는 소리가 어떤 소리냐에 따라서 어떤 모음이냐에 따라서 세 가지 계열로 이중모음을 분류를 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이해는 하시고 선생님이 적어준 거 한 번씩 적어보시면 훨씬 더 단모음과 이중모음의 구분 그리고 이중모음의 의가 있다는 말이 무슨 뜻인지 확실하게 와닿으실 것 같아요. 잠깐 적어보자. 자, 그러면 좀 지워보고 대화를 보고 그럼 의의 올바른 발음을 알아보자. 서우의 대답을 완성해보세요. 삼촌, 숙제 좀 도와주실 수 있어요? 그럼 숙제가 뭔데? 여러분 나중에 삼촌 돼가지고 이런 거 숙제 해줄 수 있어야 되지. 공부 열심히 해야 되겠죠? 민주주의의 의를 어떻게 발음해야 하는지 조사하는 거예요. 의 발음에 관한 숙제인가 보구나. 의는 발음할 때 입술 모양이나 혀의 위치가 변하는 이중 모음 중 하나야. 그렇지만 발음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자음을 첫 소리를 가지고 있는 음절의 의는 이로 발음해야 한단다. 그리고 단어의 첫 음절의 의는 이로, 조사 의는 이, 에로 발음하는 것도 허용하고 있단다. 헐, 이게 자, 정리를 해보면요. 아래에 물론 이중모음 의의 발음 이렇게 원칙이 정리가 되어 있어요. 의는 이중모음이니까 그러니까 의로 발음하는 것이 원칙이야. 그런데 예외가 있으니 잘 기억해둬 라고 하면서 자음을 첫소리로 가지고 있는 음절의 의는 이로 발음한대요. 그러니까 얘는 의지만 의로 발음하지 않고 이로 발음하는 게 원칙인 거예요. 띄어쓰기, 띄어쓰기라고 너무 힘들게 발음하지 않고 띄어쓰기 또는 띄어쓰기라고 해서 어가 여로 변한 것까지 허용한다는 거고요. 또 다른 예시, 뭐 하니바람. 자, 이 하니바람이라는 거는 농부나 뱃사람들이 서풍을 부르는 말인데요. 하니는 서쪽이란 뜻이래요. 그래서 서쪽에서 부는 서늘하고 건조한 바람을 하니바람이라고 해요. 예쁘죠? 자, 이 하니바람의 니은 다음에 의도, 얘도 자음 뒤니까 얘 발음은 하, 니, 바람 이렇게 발음하는 것이 원칙이다라는 거예요. 얘를 의로 억지로 발음하지 말라는 거예요.
원칙. 그 다음에 두 번째, 단어의 첫 음절 이외에 등장하는 의는 이로, 조사의는 에로 발음함도 허용한다, 허용한다. 그 말은 봐봐, 협의할 때 의로 발음해도 돼. 근데 못하겠으면 협의하시라는 거죠. 단어의 첫 음절 의외의 두 번째 음절이잖아. 첫 번째 음절, 두 번째 음절. 그지? 사람의 할 때 사람 뒤에 명사 뒤에 조사 의가 왔어요. 조사. 이 조사는 의로 발음해도 되고 이게 원칙이지만 에로 발음하는 것도 허용한다는 거죠. 그래서 의가, 즉 의라는 모음이 똑같이 의로 발음될 수도 있고 이로 발음될 때도 있고 에로 발음되는 것도 때에 따라 허용이 되는 거죠. 이 의의 정체가 또 어디에서 발음되냐에 따라서 얘가 일단 그냥 발음할 수도 있겠죠. 근데 자음 앞에서는 이로 발음하는 게 맞고, 그리고 조사인 경우에 에로 발음해도 되고요. 조사인 경우, 그리고 단어 첫 음절 외 두 번째나 세 번째 음절에 의가 나오는 경우에 또 뭐 다양한 경우에 기본적으로는 의로 발음하는 게 맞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발음할 수 있을까? 이 모든 발음의 경우의 수를 여러분 적어볼 수 있겠어요? 왼쪽 말고 이제 오른쪽에 자리가 있으니까 오른쪽에다가 쫙 한번 적어보세요. 먼저 민주주의, 의라고 모두 다 의를 살려서 발음할 수도 있겠죠. 다음 두 번째, 어떤 경우의 수가 있을지 최소 세네 가지 나오겠죠. 여러분, 내가 힌트 줄게. 8가지가 가능해. 이 8가지를 모두 한번 같이 찾아봅시다.